안녕하세요. 케이티비 아나운서 송지영입니다. 케이티비 여덟 번째 인터뷰를 위해 찾아온 이곳은 한국기계연구원 대구융합기술연구센터입니다. 코로나십구 같은 고위험 바이러스를 검진할 때 의료진의 감염 예방을 위해서 비대면 검체 채취 로봇을 개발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한국기계연구원 서준호 선임연구원과의 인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그 한국기계연구원 대구융합기술연구센터의 의료기계연구실의 서준호 선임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제가 듣기로는 환자와 의료진이 비대면으로 원격으로 검체를 채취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저희 시스템은 그 마스터랑 slave 시스템으로 나눠져 있는데, 마스터라고 하면은 어, 검사하시는 분, 그 의료진이 직접 사용하시는 그런 시스템인데요. 검사하는 시스템은 스왑이라고 하죠. 그 면봉을 코나 아니면 입에다가 집어넣기 위한 위치를 결정하는 위치 결정 장치, 그리고 스왑을 직접 삽입하거나 빼는 스왑 삽입 장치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slave 로봇은 환자 측에 있는 로봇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람마다 코의 위치나 입의 위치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다른 위치에도 어, 마스터, 그러니까 검사자가 움직이는 대로 똑같이 따라서 움직이면서 적절한 위치를 찾아서 그 위치에서 이제 삽입이 가능하도록 하는.
그러면 이 검체 채취 로봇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의료 취약지에 있는 분들한테 그 현장 진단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는 과제, 국가 과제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했던 거가 이제 기존의 화상 진단은 보통 영상으로만 원격 진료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관심 있었던 것은 그 로봇이 직접 개입을 해가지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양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로봇 시스템을 만드는 과제를 진행을 했었고, 지금도 계속 그걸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벌어지면서 환자를 직접 만나지 않고 어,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분야에 응용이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안 그래도 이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을 때 면봉을 코에 넣다 보니까 재채기가 안 나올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이제 의료진에게는 위험하잖아요. 이 로봇이 나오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게 로봇이다 보니까 그 감이 없을 거 아니에요. 이 정확성과 완전성에 대해서 우려가 있을 텐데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
면봉이 이제 저희 로봇이 이렇게 딱 잡고 있는데, 그 잡는 부분에 힘 센서가 달려 있어가지고, 그래서 면봉이 실제로 그 비인두벽 같은 데 들어가서 이렇게 휠 때 발생하는 힘을 원격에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검사자가 면봉을 이렇게 이렇게 삽입했을 때 끝에 가서 느껴지는 그런 저항감들을 원격에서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게 좀 더 정확하거나 아니면 안전한 그 검사가 가능하게 되, 되는 방법이 중에 하나고요. 또 그 과도한 힘으로 만약에 이제 면봉을 이렇게 밀게 되면은 자동으로 뒤로 이렇게 쭉 빠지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전성 같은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고안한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덴마크에서 검체 채취 로봇을 개발했다고 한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이 로봇은 덴마크에서 만든 거와 이것이 다르다, 뭐 장점 같은 거 자랑하실 게 있을까요?
덴마크에서 나왔다는 그 로봇은 제가 정확한 기술 문서 같은 거를 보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은데, 일단은 제가 겉으로 보기에 판단하기로는 거기는 그 산업용 로봇, 그 산업에서 쓰는 로봇을 이용해서 이게 로봇 팔처럼 생겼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이게 이런 로봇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작업 반경이 굉장히 넓, 넓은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환자를 이렇게 직접 크게 이제 상해를 가할 수도 있는 그런 로봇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에 비해서 저희가 지금 개발한 로봇은 병렬 로봇 구조라고 하는데요. 그 환자의 얼굴 모양 사이즈에 딱 맞춰서 요 반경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게 되어 있고, 환자랑 직접 어떤 구동하는 모듈이 직접 부딪히는 부분이 없고, 단지 스왑이 이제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것 정도만 이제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환자 입장에서는 훨씬 더 부담이 덜 갈 것 같은, 그리고 결정적으로 훨씬 더 저가에 <laughs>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는 막 삼천만 원씩 하거든요. 로봇 팔만 삼천만 원 하는데 저희 거는 저희가 직접 다 개발을 한 거긴 한데 아마 삼분의 일 이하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가장 궁금했던 질문인데 언제쯤 이 로봇이 의료 현장에 투입될 수 있을까요?
아, 저희가 그 기술 이전을 통해서 어, 임상시험과 상용화를 하기 위한 어떤 논의를 진행 중인데요. 저희가 최대한 빨리 어, 해가지고 어, 현장에 빨리 투입되는 날이 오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무더운 더위 속에 두꺼운 방호복과 고글, 덧신 마스크를 착용하고 검체 채취를 하고 있는 의료진들. 보면 볼수록 안쓰럽고 고맙고 존경스러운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한국기계연구원들이 개발한 이 로봇이 빨리 상용화가 돼서 더 편하고 안전하게 코로나십구를 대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